얘들아 안녕. 오늘도 채소왕자님께서 맛있는 사과
이것도 재미없어가지고 그냥 반응하기도 이제 짜증나는데.
어?
<laughs>
오늘 채소왕자님이 사과로 무엇을 만들어준다는 거야?
보통 추석 때 이런 거 선물 세트로 많이 들어오거나 과일 같은 게 많거든요. 색다르게 좀만 좀 바꾸면은 좀 다른 식탁에서 올라올 수 있는 메뉴를 만들 거라서 항상 보던 식재료인데 조금 다르게 할 거예요.
항상 보던 식자재인 사과로 어떻게 다르게 변신을 하는지 한번 지켜볼까? 그럼 부탁해요, 셰프님.
이거는 인위적.
띠리리. <laughs>
오늘 이제 이거 하는 거는 굽는 거밖에 없어요. 그래서 오늘 이거랑 치즈나 이런 거랑 같이 곁들여서 먹을 건데, 집에 뭐 모짜렐라나 아니면 뭐 다른 콤콤한 뭐 브리치즈도 잘 어울리고요. 아니면 블루치즈? 사과랑도 많이 먹으니까 그런 거랑도 어울리고, 저는 근데 부라타 치즈가 있어서 이거랑 같이 곁들일 거고, 여기서 이제 제일 중요한 역할을 해주는 게 시트러스거든요. 레몬이나 라임, 이제 이걸만 좀 곁들여서 다른 느낌을 할 수 있게. 뭐 사과는 껍질째 먹어도 되는데 구우면 약간 좀 질겨지거든요. 오늘은 껍질을 제거해 줄 거예요. 여기서 이제 중요한 게 굽는 걸 할 건데 한 번에 이렇게 껍질을 벗겨주는 게 중요하거든요. 왜냐면 그래야지 이제 모양이 예쁘게 나오니까 이렇게 한 번에 가는 게, 심이 있으니까 이렇게만 이렇게 조금 크기를 반듯하게 맞춰줘야지 담았을 때 예뻐 보이거든요. 사과랑 지금 치즈, 그리고 시트러스, 그 다음에 뭐 하나 추가한다고 하면 허브 정도? 사과가 어울리는 게 뭐 타임이나 로즈마리도 제일 많이 쓰고요. 근데 뭐 없으면은 이태리 파슬리나 뭐 딜이나 chervil이나 이런 거 사용하셔도 다 괜찮아요. 저번에 그 무화과랑 고기 했던 그 팬인데 시각적으로 보이는 게 중요해요. 그랬을 때 이제 좀 더 먹음직스럽게 보이는 것도 있고 하니까. 이렇게 막 연기가 스물스물 올라오죠. 연기가 올라오면은 이제 기름을 뿌리고 놔줄게요. 소금이랑 후추를 살짝만 뒤져볼까요? 열이 어느 정도 가했으니까 이제 불을 좀 줄일게요. 두 개 다 있으니까 이거 다 버무려 볼게요. 이제 불은 끌게요. 다 구워져서 이게 물이 들어가니까 이게 지직한다니까 조심하시고 항상. 뒤에 보면은 잘 구워졌죠? 허브도 있으면은 뭐 위에 뿌려도 되지만 약간 허브 향이 너무 세서 잘 안 드시는 분들은 굽거나 튀기던가 해주면 향은 조금 줄어들면서 같이 먹을 때 도움을 줄 수가 있거든요. 어쨌든 지금 잔열이 있기 때문에 이대로 끝내도 되지만 약간의 좀 더 먹음직스럽게 버터 한 조각을 이렇게 접시에 한번 담아볼게요. 그리고 항상 뜨거우니까 조심하셔야 되고, 되게 간단하죠. 이게 집에서 만들면 5분도 안 걸려요.
소금이랑
우와, 그냥 굽기만 했는데 근사한 요리가 탄생했어. 역시 채소 왕자 장난 아니다. <laughs> 그럼 내가 한번 먹어볼게.
저도 한번 먹어볼까요?
맛있어. <laughs> 사과에 불맛이 배가지고 장난 아니다. <laughs> 이렇게 치즈랑 같이 한번 또 먹어볼게.
마지막에 바질 이렇게 넣기만 했는데도 그 사과만 먹어도 약간 향이 다 배어 있어요. 그래서 되게 포인트로 이런 거를 하나 넣어주면은 그게 조금 색다른 요리가 되는 것 같아요. 그래서
맛있어. 포인트는 아까도 말했듯이 달군 팬에 연기를 막 내게 해서 불맛을 입히는 게 포인트니까 집에서 한번 만들어 봐, 알았지? 오늘의 메뉴가 마음에 들었다면 <laughs> 고마워 얘들, 안녕.
너무 급하게 그냥 끝내버렸네요. <laughs>
<laughs>